자, 말퓨리온의 환영입니다. 이걸 안 찍었네? 지금 보니까. 그 무렵 은빛 소나무 숲 깊은 곳에 말퓨리온이 야생의 영혼과 교감을 시도합니다. 나의 말퓨리온님 뚜두뚜뚜. 방금 뭐냐?
이 숲은 잿빛 골짜기만큼이나 고통받아왔지. 스컬지의 역병으로 무수히 많은 나무가 생명을 잃었고 오직 드루이드들만이. 아! 대지가 갈라지고 고통, 고통이 너무 심해. 숲속의 고대 영혼들이여, 내게 숨겨진 것들을 보여주시오. 무엇이 이 땅을 괴롭히는지 보여주시오.
노츠랜드.
이 세상의 지붕인 노스랜드에 얼어붙은 땅이 보인다. 땅이 산산이 조각나고 있어. 어떻게 이런 일이? 무엇이 저런 참상을 불러온 거지?
성공했다. 그 무엇도 이 눈의 힘에 맞설 수 없다. 이제 곧 내 주인님의 적들은 파멸할 것이고 나는 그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받으리라.
고맙소, 위대한 영혼들이여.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았소. 맹세컨대 이 만행을 저지른 자를 내가 반드시 처벌할 것이오.
나의 말퓨리온님 따따따따따따.